이제 여기가 첫 번째 홀인 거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치면 되는 거잖아요. 골프 워치들과 함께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딘지부터 설정을 해야 돼요.
말해줘요. 여기는
이거 지금 장난, view가 너무 좋다 여기.
일단 온도 체크부터 하고 갈게요. 역시 오늘은 마스크 벗고 진행할게요.
어떻게, 왜요?
저희가 오늘 리뷰하려고 골프장 통을 빌렸어요. 골프워치를 오늘 여기 태안에서 공부 많이 하셨어요?
워치? 아니 뭐 저는 또 IT 유튜버지 않습니까? 공부는 많이 했어요.
골프는 칠 줄 알아요?
아니요?
그래서 저희가 골프 프로님을 모셨어요.
골프 프로요?
프로님!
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는
아, 어, 안녕하세요.
어, 봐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에이.
보신 적 있어요?
네, 거기, 거기 티비 채널.
어디?
오, 골프 채널에 한번 나오셨겠죠?
저는 어, 김셩TV 하고 있고요. 김서영 프로라고 합니다.
아, 유튜브 하시나요?
네.
오늘 오자마자 유튜브 홍보를 또 이렇게. <laughs>
아, 근데 유튜브 홍보 잘 안, 안 되던데.
아, 제 채널을 아세요?
네, 봤어요.
아, 아, 그렇죠. 또 이제 제가 또 IT 유튜버의 대세거든요.
음, 조회수 안 나오던데.
어, 근데 오늘 딱 이렇게 프로답게 골프웨어를 싹 이렇게 입고 오셨네.
아, 했는데 혹시 영우 씨 의상 준비됐어요?
음.
아, 바로 준비됐죠.
<laughs> 봐주시는.
살짝 이렇게 <coughs> 여기 이거는 이렇게 저도 한번 이렇게 어, 영혼이 아예 없는 한번 이렇게 살짝 힘을 좀 줘봤어요.
어, 멋있어요. 사이즈가 안 맞아. 아, 근데 일단 골프 웨어는 깔맞춤이 이제 기본인데 깔이 좀 안 맞다.
한번 전체적인. 근데 이거 준비는 참고로 제작진이 해주셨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방금 말은 저한테 한 게 아니라 제작진한테.
실전이에요, 실전, 실전.
영우 씨 팔 한번 보시고,
음, flex 하신대요.
오늘 제가 리뷰할 게 바로 이 골프워치예요.
네.
잘 아시나요?
요즘 또 핫한 아이템이거든요.
영우 씨가 캐디가 되시고 프로님이 라운딩을 하시고 라운딩을 하면서 워치 리뷰를 할 거예요.
캐디?
이거를 보고 이제 캐디를 하시는. 이거 제가 끼고 그냥 제가 보면서 해도 되는데.
김셩 프로님의 캐디가 돼서 골프워치들을 같이 리뷰해보고 알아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 다 할게요. 옆에서 이거 다 서포트 할 테니까.
네.
네, 그러면은 출발하시죠.
가시죠!
우와, 우와.
어, 근데 골프장이 되게 좋은, 엄청 좋은데요? 이렇게 좋은 세팅의 골프장은 쉽지 않죠.
<laughs> 이분 좀 사심을. 여기가 저희가 뭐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다 내쫓아서 저희만 촬영하는 게 아니고 새로 오픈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저희한테 촬영을 흔쾌히 협조를 해주셨고 오월에 스톤비치로 저희가 오늘 리뷰할 골프워치예요. 골프워치에 대해서 좀 아는 게 있으신가요?
프로골퍼들은 레이저로 된 걸 많이 쓰는데, 근데 그게 또 번거롭기도 하고 일반 골퍼분들은 워치를 되게 많이 쓰시는데 요즘은 거리뿐만 아니라 워치의 장점이 그린이나 뭐 이런 코스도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하나하나 간단하게 이제 어떤 게 좋은지, 우선 디자인으로만 봤을 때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부터 한번 해보시죠.
어, 이게 제일 마음에
<laughs> 아니야, 잠깐만.
가운데 게 뭔가 조금 심플해 보여요.
아, 이 가운데 거. 그러면은 요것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순서는 정해져 있었어요. 우선 이거는 아까 모르신다 그랬던 가민 어프로치 S 육십이 모델이에요.
오, 발음 좋으시네요.
네. 가민 어프로치. 이 친구는 육십이만 구천 원.
오, 비싸다.
예. 일단 기본적인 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거리를 재주는 거라든지 아니면 그런 기능들은 기본적으로 여기 세 개 다 있는데 각자마다 좀 장점이 있어요. 이 친구는 일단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풍향 풍속이 여기서 측정이 돼요.
오, 이, 얘가 느껴가지고.
그렇죠? 센서가 있는 거죠, 센서가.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칠 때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네.
어떻게 확인해요?
아, 이렇게 잔디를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날려가
아, 이렇게 날라오면은 지금은 바람이 뒤로 부니까 좀 더 세게 쳐야겠다, 이렇게.
더 긴 걸 쳐야겠다.
어, 확실히 프로는 단어 선택이 다르네요. 어떻게 생각해요? 좀 유용한가요?
어, 네, 엄청. 프로 골퍼들은 대략 아는데 이제 일반 골퍼분들은 감을 잘 못 잡으세요.
네. 네.
좋은 것 같은데요?
또 한 가지 기능이 있는데, 제가 오늘 캐디잖아요. 가상 캐디라 그래서 채를 클럽이라고 하죠. 그 클럽을 추천을 해줘요.
네.
예를 들어서 다섯 번 만에 쳐야 되는 파파이브 그런 곳에서 몇 번으로 치고 몇 번으로 치고 몇 번으로 치면은 아주 인상적인 샷이 나옵니다.
그것도 좋은 것 같은데?
어, 되게, 되게 기계적 리액션이라.
아니, 왜냐면 클럽 헷갈릴 때가 많단 말이에요. 치고 나서 아, 다른 거 칠 걸 후회하고.
그래서 이제 캐디님이 혹시 없어도 이 친구 하나로도 충분히 할 수 있고, 기본적인 거 뭐 벙커나 해저드 이런 것들을 다 여기 맵에 표기를 해줘서 홀이 이제 바뀔 때마다 이 홀을 이렇게 자동으로 조절해서 이게 앞핀인지 중핀인지 백핀인지에 따라서 비거리가 달라지죠. 그런 기능이 있고, 이 정도 한번 직접 한번 차보시겠어요?
되게 말랑말랑해요.
오, 근데 봤을 때는 고급지네요.
그러네요.
<laughs> 솔직한 어떤 느낌 말씀해주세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왜 있는지 알았어요. 이렇게 테두리에 이런 것 때문에 시계 같잖아요.
이거는 자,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갤럭시에 그게 있대요 라고 하셨잖아요.
네.
이거예요.
이거예요?
갤럭시 Watch Active 투 Golf Edition. 혹시 스마트워치 쓰세요?
네.
뭐 쓰세요?
애플워치.
사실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는 저희한테 굉장히 익숙한 친구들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골프 에디션으로 나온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어플이 있거든요. 일 년 사용할 때마다 삼만 오천 원이고 평생 소장 시 십만 원이에요. 근데 이 골프 에디션을 사면은 기존에 있는 갤럭시 워치에서 한 오만 원 정도만 더 내면은 골프 에디션을 살 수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 맞죠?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
이거 얼마 내야 돼요?
아, <laughs> 또 화를 내. 그래가지고 얼마냐면 이 친구는 약 삼십팔만 원 정도.
오, 싸다.
어떻게 보면 반값이에요.
이거 반...
예.
역시 삼성!
일단 기본적으로 장점을 잘 집어주신 게 삼성이에요. 삼성이 첫 번째고, 그리고 나서 코스 아이피라고 하면 혹시 알아들으세요?
우리가 어디로 보고 쳐야 되는 목표지죠.
와, 오 맞아요. 근데 그 코스를 추천을 해주는 거.
공략을 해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픽 지도가 있고 위성 지도가 있어요. 색상이 좀 다르고 좀 더 이렇게 자세히 보기 편한 시점을 이렇게 보는 게 장점이고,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일상에서 쓰는 스마트워치랑 별 이질감이 없어요. 자, <laughs> 그럼 이제 요게 이제 갤럭시 워치 골프 에디션에, 아, 차봐야죠. 어, 근데 색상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스포츠 느낌이 강하다. 일단 시원하고 가벼워요.
네. 네. 네.
가벼우니까 안 찬 느낌 같기도 하고 안 불편한데요?
아, 그래요? 아, 확실히 이 프로 골퍼의 체감이 다르긴 하구나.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죠. 이 친구 보이스캐디 T 팔라는 제품입니다.
음.
일단 말씀드리기 전에 아까 가볍다 그랬잖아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오, 진짜 가볍다.
깜짝 놀라죠? 좀 말도 안 된다 싶을 정도로 가볍고, 얘는 딱 골퍼용으로 이렇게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강점이라고 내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에이피엘이라고 아세요? Auto Pin Location. 제가 듣기로는 그린에 있는 이 홀이 주기적으로 움직인다고 들었어요. 그거를 얘가 저 위에 인공지능 <laughs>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해, 아니야.
인공지능.
그러니까 인공위성을 통해서 한 사백여 개 정도 골프장에서 이 에이피엘 기능이 되는데, 그 핀 이렇게 골프 많이 치시다 보면은 꼭대기에 이렇게 네모나게 뭐가 하나 달려 있어요. 그게 아마 제가 알기로 통신사 에스케이티에서 하는 그런 기능인데, 어 핸드폰 통신사 에스케이예요?
에스케이티 최고? <laughs> 엘지요.
코스 프리뷰라 그래가지고 골프장 딱 들어가잖아요. 어떤 버튼이 있어요. 누르면은 코스를 한번 쫙 봐줘요. 그리고 프로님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샷 템포를 조절해줘요.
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 좀 신기한데?
차고 이렇게 스윙을 해요. 그러면은 샷이 빨란, 뭐 어떻게 빨란 알려줘요. 알려줘요. 직접 알려줘요. 이거 들어본 적도 없죠?
없어요.
이게 진짜 엄청나요. 그리고 그 그린에 어떤 이렇게 고저차죠? undulation이라고 그러죠? 이게 측정이 돼요. 여기도 한번 차보실까요? 네. 이제 손을 알아서 뻗으시네요.
근데 진짜 가볍다. 디자인도 괜찮아요. 뭔가 요 느낌을 고급스럽게 좀 살린 것 같고.
어, 차신 김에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얘 아까 비행기 이렇게 누르잖아요.
네.
이렇게. 별로 안 신기해요? 이거 되게 나름 야심차게 준비한 시간인데.
어, 뭐, 그, 그 다시 봐야겠네.
<laughs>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제 팔에 찼던 거 이제 리뷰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
근데 이거 얼마예요? Good?
그 얘는 삼십구만 구천 원.
어우.
자, 그럼 이제부터 저는 차보면서 이제 옆에서 캐디 역할 이렇게 다 해줄 건데, 또 이게 사실 그냥 오늘 이렇게만 한다고 하면은 김성님께서 어떤 메리트가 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재밌게 한번 가보려고요.
게임 있어요, 게임?
게임을 해야죠. 그쵸?
그냥 주면 안 돼요?
안 되죠. <laughs> 저희가 선물이 뭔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와, 이거 일단 보이시나요?
네, 이거.
또 일단 굉장히 고급지잖아요. 와, 오늘 유니폼이랑 잘 어울리네. 안에 것도 딱 있죠. 우와, 이거 다 줘요?
아, 없구나.
아니, 이거 안 들리세요?
하나 있는 두 개.
아니에요. 아예 저희 저희 사이즈 안 보이세요? 저희 이거 다 통째로 빌린.
저 진짜 클럽 갖고 싶어요. 와.
오면서 오는 내내 가방은 이렇게 드는 거 아니라고 혼났어요.
이게 이렇게 매면은 편해요.
아... 저 준비 끝났어요. 이제 여기가 첫 번째 홀인 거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동시에 바로 골프워치들과 함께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뭘 해야 될까요?
어...
어플을 켜야죠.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우선은 네, 여기가 어딘지부터 설정을 해야 돼요.
위성 탐색. 말해줘요. 여기는
바로 나오죠. 일단은 누르자마자 보이세요?
오, 신기해.
바로 태안비치라고 바로 떠요. 가민도 바로 떴잖아요. 여기 티박스 오자마자 갤럭시 워치는 바로 시작하기를 누르면 되고요. 우리 김프로님 어떻게 설정을 하면 될까요?
이백.
이백 확실하신가요?
틀리면 뭐라 해요?
뭐라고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준비를 마쳤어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캐디 역할을 할 수 있겠네요. 지금 현재 홀까지 삼백십삼, 삼백십오, 삼백십팔 이 세 개 미터 중에 어딜까요? <laughs> 어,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또 이제 기본적으로 샷을 딱 이렇게 하셔야 되잖아요. 또 오늘 잘 하시라고 준비를 또 했습니다. 자, 여기서 따라 우선 티 티예요.
오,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들어요.
제가 우선 꼽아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선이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여기 오십에 맞춰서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꽂아드리고, 그리고 또 이 티 위에 뭐가 있어야 돼요? 볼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힘내시라고 헐크볼! 아! 해서 아! 이렇게 날아가라고 이렇게 한번 했는데 <laughs> 오십 에다가 공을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자, 이제 한번 확인.
마음에 들어요?
지금 저희가 치는 곳에 해저드와 벙커가 있어요. 핀의 위치가 저기 있습니다. 저기 핀의 위치부터 수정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그린의 가장 끝은 여기 보이시죠? 이 아래 숫자가 삼백일, 삼백, 이백구십사가 이제 그린의 제일 앞끝선, 그리고 삼백삼십일 미터, 삼백삼십삼, 삼백이십팔, 저게 그린의 가장 끝이고, 이 중앙에 삼백이십, 삼백이십구, 삼백십이 이 세 개 중에 <laughs> 평균점을 내서 치셔야 됩니다.
네. 네.
벙커가 지금 백팔십육에서 이백십일 미터, 드라이버 비거리가 이백이니까 페어웨이 쪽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프로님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참고로 이 기본적으로 프로분이 어드레스 준비를 시작하시면 모두가 조용히 해야 되는 게 매너입니다.
Beauty! Nice shot! 공을 좀 뻗는다 그러잖아요. 오, 그게 다르긴 하네요.
이게 다 이거 덕분 아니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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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말고 이거 덕분.
<laughs>
우리 일단 한번 가보실까요? 네. 도착했고, 프로님 지금 백사십일, 백사십삼, 백삼십팔 미터 중에 하나 남았습니다.
그러면 저는 백사십을 생각하고 쳐볼게요.
이거 또 봤어요. 이거 닦아드려야 된다고 딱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잘 닦아줘야 된다 그랬어요.
어...
어떤 채 드릴까요?
칠 번을 한번 쳐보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보이는 벙커가 있으니까 볼게요.
아, 또 봐야죠. 여기서부터 딱 백 미터 정도 뒤에 벙커가 있습니다.
음.
방향은 핀 기준 오른쪽입니다. 지금 현재 바람이 느껴지시죠? 북서풍으로 십구 킬로미터 시속으로 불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을 봐줘야겠네요.
올라갔잖아요. 오른쪽으로 보되 오른쪽에 벙커가 있으니까 적당한 오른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이스 샷! 와! 오, 오! 지금 온그린 직전이었어요. 저렇게 온그린 바로 앞에 있는 거 뭐라 그래요?
이거 짧았다고요.
오, 이거 잘 치면은 파인데요? 이 정도 잘 치는 이거 이해해야 돼. 와. 일단 여기서 또 베이스 캠프를 설치하고 <laughs> 자, 이제 마저 우리 캐디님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린의 지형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오르막에서 내리막 정도이고, 지금 갤럭시에서는 그린 사이드라고 떠요. 다 왔다.
아, 안 알려주나 그럼?
네, 그렇죠.
아.
약 십삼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그러면 알려주신 대로 십삼 미터.
자, 프로님 어드레싱 하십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 그레이트 샷! 지금 공이 살짝은 멀리 간 것 같긴 한데,
제가 거리를 알려주셨잖아요. 거리를 제가 여기다가 좀 짧게 생각을 하고 쳤어야 되는데 까먹었어요.
아, 까먹었다. 이거는 <laughs> 저희가 온그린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 가민 어프로치 에스 육십이는 게임이 끝난 것처럼 타수를 지금 기록을 하고, 하라고 나오고, 얘 갤럭시는 얘도 이제 그린 사이드라고 보이스캐디만 아직 현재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어.
일단 지금 현재 여기는 공식적으로 이제 아직 오픈이 되지 않은 곳이라 에이피엘이 안 돼요. 보이스캐디에서도 저 핀을 제가 수동으로 좀 더 측정을 해야 되는데, 혹시 프로님께서 퍼팅을 하실 때 뭐 어떤 노하우나 이런 게 있으시면 제가 또 캐디로서 겸허히 배우겠습니다.
네. 일단 그린이 어느 쪽이 높은지는 나왔잖아요. 여기서 내리막이니까 왼쪽에서 이렇게 돌아서 흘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왼쪽을 좀 봐주면 되겠죠?
저 질문이 있습니다. 그 이런 그린 들어오면은 꼭 채를 들고 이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렇게 왜 보는 거예요?
이렇게 낮게, 낮게 보면 경사가 좀 잘 보여요.
오, 오, 꿀팁이다. 어, 아, 네?
네. 찍어보실래요? 그럼 제가 그쪽을 보고 쳐볼게요.
아, 제, 아, 제가 봤을 때 지금 바람이 열로 보니까 근데 고에서 아래는 이쪽이야.
네. 알려주신 방법으로.
어드레싱입니다.
오. 아! 그래도 비슷했어요. 그쵸?
아, 제 말 듣고 쳐주신 거예요?
네.
오!
큰 차이가 없었죠.
아, 어떻게 보면 또 이 눈썰미도 중요하네요.
어, 그럼요. 그래도 너무 얘한테 의지하면 아까 저의 그 third shot approach처럼 되는 거예요.
아, 어떻게 보면 마지막 샷이잖아요. 여기서 한번 넣으셔야 이제 보기죠. 와우! 여러분, 프로님의 보기! 와우! 사실 이 원보기도 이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오버파 세 개 중에 한 개 달성.
한 개.
어쨌든 처음으로 캐디 세 명과 옆에서 이제 말동무 한 명과 함께 도움이 많이 되나요?
거리적인 거나 코스 매니지먼트에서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또 세 개 중에 평균치를 내는 게 조금.
<laughs> 다음 홀 또 가면은 제가 이제 점점 익숙해지니까 네, 점점 더 자신 있게 매니지먼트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쨌든 보기를 하셨으니까 네. 보기 기념으로 이 공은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그거 괜찮잖아요. 볼 하나 정도는 가져가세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바로, 네, 바로 가시죠.
아, 그, 그렇게 하면 힘들지 않아요? 기타예요, 기타?
장가라라. 시원하게 치세요, 프로님.
너무 거슬려. <laughs>
Nice shot. Nice인데? 나이스야! 나이스다! 지금 어프로치예요. 어프로치다. 어프로치죠. 어프로치인데? 어프로치. 오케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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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